카스테라 만드는 거야?
카스테라.
뭐라고요?
카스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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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테라. 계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했어요. 왜 분리했어요?
이유가 있겠죠?
흰자를 머랭을 치기 위해서 분리했어요.
아, 흰자 머랭 치려고요. 박력분은 얼마큼 넣는 거예요?
100g이요.
100g이에요.
계란이 4개나 들어가요.
계란 4개 봤어요, 사진에.
4개나 들어가는데
첫 단추 계란 4개.
<laughs> 첫 단추 계란 4개.
분리.
자, 재료 한번 읊어봐봐. 계란 4개.
노른자. 그 다음에
박력분 100g.
박력분 100g.
박력?
박력분.
박력.
케이크는 박력분으로 해야 돼요.
박력분하고 강력분하고 달라요.
네.
케이크, 쿠키는 박력분이고요. 그리고 우리 식빵, 그 글루텐이라는 거가 많이 쳐져야 맛있는 식빵, 쫄깃쫄깃한 식빵은 강력분.
강력분?
그리고 설탕 120g.
120g.
네, 맞아요.
박력분보다 설탕이 더 많이 들어가네.
그래서 빵 먹으면 살찐다는 거예요.
네. 자, 첫 단추로 계란 4개 분리해서 흰자 노른자 분리하고, 그 다음에 내가 먼저 박력분을 100g 넣고, <laughs> 네.
120.
그 다음에 박력분보다 설탕이 더 많이 들어가네라고 복기를 해서 설탕 120g. 딱 좋다.
그 다음에 소금. 아고, 아고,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소금은 항상 반 티스푼 정도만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2분의 1?
예, 2분의 1 작은 스푼. 큰 스푼으로 아니고 작은 스푼.
그러니까 2분의 1.
소금에다가 그냥 밀가루에다가 섞어 놓을게요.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도 마찬가지예요. 베이킹 파우더도 그냥 똑같이 소금하고 베이킹 파우더가 거의 동량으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반 티스푼 섞어놔요. 밀가루에다.
네.
잊어버리니까. 안 그러면 나중에 또 하다가 잊어버리니까.
베이킹.
그 다음에 버터로 할 거예요? 식용유로 할 거예요?
원래는 포도씨유를 하면 좋아요. 암웨이 포도씨유를. 그래서 포도씨유를 샀는데 급한 파트너가 있어서 줘버렸어요. 그래서 포도씨유가 없으니까 그냥 할 수 없이
포도씨는 원래 얼마 넣었는데?
똑같이 버터랑 똑같이 12g.
12g?
네.
근데 버터가
응.
카스테라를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게 조금 더 어려워.
그러면 포도씨유 12g인데 포도씨유가 없으시?
똑같이 12g.
포도씨유 없. 아, 냄새 좋다. 포도씨유 없을 때.
그거 있잖아요.
근데 버터로 하면 풍미는 더 좋아요.
풍미는 좋은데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게 조금 더 어려워.
이거는 부풀어.
좀, 예.
부풀기 좋고. 부풀기 good.
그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버터는?
대왕 카스테라. 대왕 카스테라를 버터로 한 게 아니라 식용유로 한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네네. 음,
훨씬 더 쉽고 더 저렴해서.
음,
근데 포도씨유는 고급이죠?
음.
저렴한 건 아니고.
포도씨유는 부풀기가 좋고, 버터는 풍미가 good이고, 풍미 good.
네. 풍미가 좋고.
그 다음에 우유가 들어가요. 우유를 내가 실수로 저번에 안 넣었거든요.
네. 음,
따라 놓고서 잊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에다가 해놓는 건데 잊어버리고 안 넣었는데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확실히 이게 부드럽게가 차이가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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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유를 넣은 게 겨우 25g 들어가가지고 이게 뭐 얼마나 되겠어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25g.
확실히 차이가 나요. 딱 25g.
우유 25g.
네. 그리고 바나나 카스테라가 맛도 좋고 부드럽고 다 좋은데 향이 또 있어야 좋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다가
음.
조금 그 바닐라 관련된 거를 넣어줄 거예요.
향.
바닐라.
바닐라 관련.
바나나가 아니야.
바닐라!
그러니까 좀 아까 저 사람이 바나나라고 했어.
알아들었어, 근데.
바닐라라고 그랬는데.
너 바나나라 그랬어.
바나나라 그랬거든?
바나나라 그랬어.
바닐라. 그래서 이게 바닐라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액상 형태도 있고 에센스 같이 액상 형태도 있고 바닐라 향도 있고.
음, 음,
근데 이제 액상이 좀 많이 비싸요.
음,
그러니까 그냥 저는 바닐라 향만 살짝 넣어줄게요.
음. 얼마큼?
바닐라 한 작은 스푼,
이것도?
바닐라 향 한 작은 스푼.
1티스푼.
네. 그리고 여기다가 약간 새콤달콤하게
음, 음.
킨치는 안 넣을게요. 그냥 얘는 뺄게요.
네네네. 네.
근데 넣어도 돼요.
음, 음,
레몬.
그래서 그냥 크림치즈, 이게 크림치즈 넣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나 저번에 너무 많이 났다 그랬잖아.
크림치즈 넣으면 맛있는데 그냥 여기는 일단 빼고 이렇게만 준비하면 돼요.
파이토믹스 레몬이 요리할 때 되게 좋아.
음,
그래서 요거를 준비는 이제 끝.
음.
머랭을 치면 돼요.
머랭. 머랭.
얘는 솔직히 재료는
머랭.
머랭 칠 때 저 날개에 수분이 1이라도 있으면 안 돼요.
음, 음,
솔직히 간단한 거예요. 여기는 아까 밀가루 이것도 그대로 채를 곱게 쳐놔야 돼요.
음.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카메라가 더러운 거야.
모든 준비만 해놓으면 되거든요.
마음이 더러운 거야.
눈이 더러운 거야. 씨.
다 들어. 저는 육화 갈 거예요.
육화 뭐 하러 갈 거예요?
요거 사러.
아,
요거는 이제 아까 소금, 송화소금 남은 거 이렇게 준비해 놓고.
아, 진짜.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흰자 머랭. 물기 다 닦은 거 맞죠?
흰자만?
네, 흰자만.
흰자만.
노린자가 들어가면 머랭이 안 쳐져요.
네.
그래서 최대한
노른자가 한 방울만 들어가도 유화가 되면서 머랭이 안 되고.
왜 한 방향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갔어?
다 안 건져주고 한 방울 들어갔는데.
야, 씨, 그러면 저거 머랭치기 힘들어.
근데 괜찮아요. 기계가 있어서. 머랭을 이렇게 쳐요. 치는데 여기다가 설탕을 조금씩 넣어주는 거예요. 아까 언니처럼 한 번에 다 넣으면 큰일 납니다. 여기다가 조금씩 같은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왔다 갔다 안 돼요. 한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거품이 나기 시작하죠. 나에게는 아직도 이만큼의 설탕이 남아있습니다. 최대한 분리해서 조금씩 넣어주는 게 좋아요. 뭐 3번, 4번에 나눠 쓴다 그랬는데 더 이렇게 여러 번에 나눠서 넣을수록 좋아요. 잘 녹아요. 이렇게 여러 번에.
와.
그래도 남아있죠. 이렇게 다 털어서 넣어주시고 이제 강하게 올려서 칩니다. 벌써 이렇게 약간씩 층이 나죠. 머랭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치냐? 이렇게 뒤집었을 때 흘러내리지 않을 때까지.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빠른 속도로 치면 흘러내리지 않을 때까지.
이제 머랭 다 됐지?
거의 다 됐어요.
오래 걸린 거야. 노른자가 좀 들어가서. 이게 조금 더 들어가면 아예 머랭이 안 돼. 안 만들어져.
이렇게 뒤집어도 거품 안 흘러내리잖아.
왜? 파묻혀? 거꾸로 뒤집어. <laughs> 뒤집으라고 또 뒤집어요.
시키면 해야지. 근데 불 떨어지면 현숙이한테 욕 바가지로 얻으면. <laughs> 언니 하란다고 해!
막 건져야지. 안 그런 척. 안 그런 척 막 건져야지. 이 노른자는 간단해요. 노른자는 그냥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섞어주면 되는데 이거를 이제 세 개를 그대로 섞어주면 되는 거예요. 섞어주면
잠깐만.
그대로 이제 다 섞어주면 돼요.
노른자고 뭐 얘 세 가지 다?
네, 노른자하고 박력분 채쳐놓은 거랑 머랭 쳐놓은 거랑 세 가지를 섞는다. 칼반죽으로.
박력분채, 그 다음에 머랭.
근데 여기 아까 버터 있잖아요.
응, 응, 응,
버터를 제가 30초 데운 거예요, 렌지에.
응.
이거를 순서대로 이제 다 넣고 그냥 섞어주면 돼. 근데 어떻게 섞느냐?
노른자, 박력분채, 머랭을 칼?
자, 근데 섞는 순서.
칼반죽으로 섞어주는데, 근데 얘가 최대한 안 죽게 섞어야 돼.
어, 응,
머랭이 안 줄게.
머랭이. 그러니까 얘에다가 얘를 넣고 얘를 넣고 해도 돼.
응, 응, 응,
순서를. 그렇게 해도 되는데, 지금 내가 이거를 그릇을 좀 작은 데다 쳤잖아요.
응,
오목하면은, 이게 넓으면은 또 튈까봐 작은 거에다 했잖아. 근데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서 안 쏟겠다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돼. 한번 넣어볼게요, 순서를.
응, 응.
계란을
이게 머랭에다가 노른자를 넣고,
다 그냥 쳐. 응. 머랭을 여기다 넣어도 되는데 머랭이 최대한 안 죽게 세우려고 여기다가 버터도 같이 그냥 넣었어요.
응, 버터.
응.
머랭 노른자, 그 다음에 버터.
일단 그냥 가볍게 한번 섞어만 줘. 이게
버터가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응.
이렇게 섞어만 줘.
가볍게 섞기.
몇 번 안 섞고 끝내야 돼.
버터 뜨거우면 안 돼. 뜨거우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그냥 세로로 밀가루만 안 보이게 섞어주면 돼.
아까처럼
응, 밀가루만 안 보이게. 칼반죽이라고 이렇게 세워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칼반죽.
응.
칼반죽 밑줄 짝 별표 두 개.
비빔밥 비빌 때 가장 맛있게 비비려면 젓가락 비벼야 되거든요.
그쵸?
네, 그렇게.
응, 응.
최대한 거품 안 죽게.
요리하는 모습이 섹시한데?
빨리빨리.
아이씨, 성질날 거면 집어 던져줘. <laughs> 여기다가 요리한 모습 섹시.
왜 승질을 부려?
<laughs>
아, 그 소리에 승질 났다고?
현숙이 오늘 섹시했습니다.
가만 있어봐. 그걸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이봐, 밀가루가 다 섞였잖아. 이 바닥 같은 데만 이것만 잘 파주면 돼.
어,
근데 잘 섞였잖아.
어.
이러면 이제 끝이야. 여기다가 종이 깔고.
그냥 부어주면 돼.
머랭이 진짜 중요하구나.
이건 머랭만 치면 끝나는 거야. 재료도 특별히 많이 안 들어가고 계란하고 거기 우유 조금 넣어주는 거. 그러니까 부드럽고.
얘는 딴 거에 비해서 이제 계란만 4개 들어가고.
계란만 많이 들어가요. 이게 머랭을 잘 쳐놔가지고 얘가 막 안 퍼지잖아. 반죽이 살아있잖아. 이러면 끝난 거예요, 빵이. 이제 골고루 살짝 펴발라주고 막 완전히 피려고 할 필요도 없어. 얘가 알아서 퍼지니까 완전히 피려고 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해서 끝나는데 요거를 TV 한번 두들겨. 응? 한번 놓고 살짝
잠깐만, 다시.
공기를 빼주는 거야.
잠깐만, 동영상으로.
이렇게 공기를 빼주는 거야, 공기를. 그러면 얘가 자리를 동그랗게 잡잖아요. 여기서 메뉴 버튼 누르고 160에 그냥 팬 요리 30도
팬 요리? 160에? 30분.
네, 팬 요리 160에 30분.
팬.
그리고 뚜껑 덮으면 끝.
시작 버튼 누르면 끝.
자, 요리 준비 끝. 스마일. 섹시한 스마일 해봐. <laughs>
바닥.
완성. 카.
우와.
되긴 됐나 보네.
카스테라. 우유 빼먹은 티가 나는데. 뽀로뽀로뽀로뽀로뽀롱. 짜자자잔.
우와.
이거 두 개 만들어가지고 케이크 만들어 되겠어?
이거를 반 자르면 케이크 되죠.
아니, 이걸 두 개 만들어서, 그죠? 그 얘기인 거지?
높은 케이크. 응, 높은 케이크.
생크림 중간에 넣고.
22, 아, 식지도 않고 그냥 바로 잘라?
아니, 나갈 거니까.
우리 나갈 건데?
나도 나갈 건데? 나 이거 기다린 건데?
오. 오.
얘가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긴 해.
그치, 좀 약간 덜 익은 것 같다? 그럼 어떻게, 160단에, 160도에,
1시간을 해야 되나 봐, 1시간.
160도 1시간?
일단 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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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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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음. 음. 음.
음.
음.
<laughs>